그래서 이 탑 밑에 배낭이 어지럽고 이랬는데 가만히 두고 다 날려버리고 이걸 깨끗이 생각하는 거예요. 음. 그리고 그 고라는 글자 한번 보세요. 고라는 글자 어떻게 돼 있나요?
지금 벌레충에 음.
어, 그릇이라는 글자예요.
피가 아니 저 피가 아니고 저거
어, 이 글자는 위에 벌레가 세 개가 있고 밑에 그릇이 있어요. 어, 이 그릇, 그림으로 그리면 이런 거겠죠. 이렇게 그릇이 있는데 여기 벌레들이 막 뛰어다닙니다. 이런 거거든요. 어, 이건 뭐냐면 내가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이 음식에 막 벌레들이 있다 이거예요. 자, 이건, 이건, 이건 어떤 눈이 뜨여졌냐면 이 사람은 있잖아요. 어제까지 이 음식이 너무 맛있는 음식이었어요. 그런데 오늘 내가 어떤 눈이 떠지고 나니까 이 음식이 어떠냐면, 와, 내가 이걸 먹고 있었어? 이런 의식이 들어왔다는 거예요. 어, 어, 그, 이 사람은 완전히 자기 삶을 새로 보는 눈이 열렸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러면 나는 이제 이 음식 못 먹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어, 내가 먹, 먹으려면 이걸 깨끗하게 해서 먹겠다. 이 전부 다 정화와 관련된 얘기예요. 음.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사람은 있잖아. 이 고개 뒤에 일 번 한번 읽어보세요.